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와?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두 살 된 시바견을 키우고 있는 은수빈입니다.
네, 요즘 반려견 때문에 많이 걱정이시라고 들었거든요.
어, 제가 강아지를 키운 지는 지금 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결혼을 한 지는 사 년 정도 됐어요. 좀 이 세 계획을 사실 좀 계획하고 있는데 강아지랑 같이 키울 수 있을지 좀 자신이 없더라고요. 사실 강아지가 아이 키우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낳았을 때 과연 잘 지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게 좀 너무 고민이에요. 아, 저희 하루요. 하루는 어, 되게 착하고 말도 잘 듣고 충성심도 되게 높아요. 귀엽지 않나요? 시바견 하루예요. 가자! 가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희 여기 앞에 그 아이랑 강아지를 같이 키우는 신혼부부가 있는데 어, 되게 잘 키우는 것 같아서 한번 꿀팁을 전수받아 보려고 찾아가고 있었어요. 하루야, 하루야. 아, 왜, 왜 그래? 하루야, 식빵이 형한테 가야지. 하루야? 이게 바로 안가시바입니다. 하루야, 안가시바? 하루는 집에 있으세요. 오케이? 하루 누나예요.
짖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음, 하루가 안가시바 해가지고 안 될 것 같는데 잘 안 될 건 것 같아요.
식빵 일로 와. 식빵 일로 와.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리오 안녕. 어, 싫어 싫어. 아, 싫다고 합니다. 싫다고 하네요.
식빵이랑 하루는 좀 친한가요?
아, 아 하루보단 제가 더 식빵이랑 친해요. 이모 엄청 좋지요? 저, 저기요? 저기요?
갑자기 왜 그래?
아, 아니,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먹어. 안녕하세요. 저는 천이백구십구 일째 되는 식빵이랑 삼백오십일 삼십구 일 된 리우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네, 저는 웰시코기 식빵이, 그리고 이제 십일 개월 된 리우의 아빠 한우택입니다.
아, 저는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그 지금 저희도 시바견 특성이 웰시코기랑 제일 비슷한 게 털이 정말 많이 빠져요. 저는 막 어디서 들을 때는 뭐 털이 막 아이 기관지에도 안 좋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었는데 그 리우가 뭐 기관지가 혹시 그래서 약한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니야?
아, 빨리 들어가 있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행히 처음에는 이제 아기가 기관지 안 좋을까 봐 털 부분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어, 알러지나 이런 부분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알러지는? 아.
어, 일단 사실 강아지랑 아이를 같이 키운다는 거 자체가 아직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는 조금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는 리우가 임신하기 전부터 식빵이를 같이 키웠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파양을 한다던가 그렇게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아니야, 괜찮아.
어, 파양 싫어요.
그렇게 부모님들이 걱정하시, 조금 우려를 하셨는데
싫어요. 귀 막어.
들지 마.
생각보다 식빵이가 되게 순하고 좀 착한 성격이라서 키우는데 많이 어려운 건 없었지만 이 웰시코기 종의 특성상 털 빠짐이 굉장합니다.
식빵이 귀 막어.
다행히 리우도 강아지 알러지가 없는 것 같고, 네, 열심히 청소하면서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아, 저 또 질문 있어요. 그 지금 식빵이랑 어, 같이 자요? 아니면 떨어져서 자요?
식빵이는 밖에 거실에서 자. 어.
거실에서 자고. 아, 그럼 분리를?
그 대신에 이제 방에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문은 열어놔.
아, 그럼 원래 리우가 태어나기 전에는 이제 같이 자긴 잤었고요.
식빵 같이 잤어.
침대에서?
침대에서.
아, 그럼 리우가 어떻게 생길 수가 있었을까?
부스럭 소리가 나면 알아서 어, 거기까지.
응, 응.
식빵이가
<laughs> 커피 한 번만 마시고 갈게요. <laughs>
처음에 태어나기 전에는 이제 아기 수건이나 옷 같은 걸 미리 준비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아기 세제로 세탁을 한 다음에 식빵이가 충분히 냄새를 맡게끔 했었어요.
둘, 셋.
아, 근데 그 얘기 했으면 좋겠다. 그 뭐지? 언니 배에 이렇게 나왔을 때도 이렇게 막 식빵이한테 막 여기 아가 있어 하고 손 올리고 약간 이런 것도 아기 낳기 전에 첫
음.
그게, 그거는 이제 그냥 거의 사실 우리가 사진 찍으려고 약간 그런 거지.
작업이었잖아.
얘가, 어, 얘가 이 안에 아기가 있어서 이거,
인스타그램을 위해서? <laughs>
아니 근데 그래도 식빵이 뱃속에 이렇게 밀착시켜가지고 여기에
응, 응.
어, 여기에 소리 있거나, 어, 그런 거는 했,
애기 있어, 어, 애기 있어, 느껴봐봐 이렇게 하긴 했었지.
리우가 먼저 집에 오고 그 다음에 식빵이를 데려왔는데, 아, 동생 왜 그래?
아.
강아지들 특징이 이제 새로운 사물이나 생명체를 보면 냄새를 맡잖아.
음, 음.
그래서 리우 냄새를 맡을 수 있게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리우를 보여줬었어.
음. 음. 음.
기다려. 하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둘, 셋.
무거워.
이제 예비 엄마기도 하고 강아지도 같이 키우시는 분일 텐데 약간 일침 아닌 약간 조언 한마디?
이,
하루 케어 엄청 잘하는데 애 키우면 더 잘할 것 같아.
음.
진짜.
일단 그 강아지 키우는 것보다 한 개, 아이 키우는 게 열 배는 힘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식빵?
대신 그만큼 더 행복감은 더 느낄 수 있고 뭔가 그런 감정적으로 힐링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맞아.
감정적으로 힐링이면 이게 좋은 건가요? <laughs>
감정적으로,
그러니까
남편, 남편 퇴근할 때.
감정적.
육체적인 힘듦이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힐링이 된다.
남편 퇴근할 때 이제 개랑 애기랑 쪼르르 가거든.
예, 제가 딱 퇴근하면서 번호키를 딱 누르고 들어오면은 둘이 막 달려오거든요, 저한테.
둘이 같이 쪼르르.
예, 그런, 그런 거 한 번에 진짜 그 뭐 몇 시간 힘들었던 게 다
어.
그치, 피로가 회복이 되지.
녹아내리는 게 아닌가. 예.
아, 내가,
지금 약간 표정이 약간 겁에 질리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끝으로 준비한 시간은 좀 어떠셨는지?
뭐, 애기 케어하느라 강아지 보느라 정신 없었는데, 그래도 식빵이랑 이제 리우랑 남편이랑 같이 나올 수 있는 영상을 남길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뭐 임신했을 때부터 만남부터 지금까지도 식빵이와 리우를 위해서 이러이런 걸 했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꼈고요. 계속 노력하면서 두 아이, 아들들 잘 키우겠습니다.
한세드림TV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많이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